오늘은 폭스 나이프 미니 나이프 TA 정품과 이미지 카피품을 비교하는 리뷰입니다. 이게 카피품인데 날이 karambit 형태로 앞이 휘면 케이에이로 구분됩니다. 이전에 빅토리녹스 스위스카드 정품과 카피품을 비교한 리뷰가 있었는데 그때 카피품은 퀄리티가 꽝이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카피품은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정품에 비해 십분의 일 정도의 가격인데 sharpening 같은 건 조금 정품보다 떨어지지만 막 쓰기에는 꽤 괜찮습니다. 이게 정품 티에이입니다. 설명서랑 천으로 된 태그도 있습니다. 참고로 폭스나이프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이태리에 설립된 회사인데 중저가 나이프부터 고가까지 생산합니다. 품질도 나름 좋습니다. 외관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정품은 여우마크가 새겨져 있고 이탈리아도 새겨있네요. 마감 같은 건 확실히 정품이 깔끔합니다. 클립에도 이름이 있고요. 그런데 뽑 기운이 없어서 라이너 락이 안 걸립니다. 오픈에어 검은 애가 정품인데 불량을 뽑았습니다. 영상 찍고 반품했습니다. 교환하고 싶었지만 품절이라 부득이 반품했네요. 이 친구는 카피품을 쓸 운명인가 봅니다. 카피품 퀄이 상당히 좋아서 정품이 궁금했습니다. 암튼 어떤 제품이나 그렇지만 세벤자나 마텍 정도 아니면 뽑 기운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카피품은 아무래도 마감이 좀 부실하지만 삼천 원의 가격이 모든 걸 용서합니다. 실제 택배박스 가르기 일 타입니다. 평소 잘 쓰고 있습니다. One hand 오픈되는 초소형 karambit입니다.
이렇게 걸려야 하는데 정품이 불량인 웃픈 상황입니다. 막 쓰기엔 카피품도 대안이 되겠습니다. 스위스카드 카피품은 완전 쓰레기였는데 이건 좀 낫습니다. 구입하실 때 참조하시고요. 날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